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완전 꿀조합 준비했습니다. 응급실떡볶이 사망맛에 치즈랑 중국당면 추가했고요. 허니콤보랑 명랑핫도그 준비했습니다. 가격은 다 합쳐서 사만 오천육백 원 정도고요. 엽기떡볶이랑 교촌 허니콤보는 먹어보았는데요. 이게 응급실 떡볶이랑 먹으면 완전 맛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맛있다고 해서 준비했어요. 엽떡보다 매운데 더 맛있어서 요즘 엽떡에서 응떡으로 좀 갈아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료는 같이 온 콜라.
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완전 꿀조합이라는 응떡 사망맛의 허니콤보 그리고 명랑핫도그까지 먹어봤는데요. 생각보다 맵지는 않았어요. 엽떡 매운맛보다 사망맛이 더 맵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비슷비슷한 맵기인 것 같아요. 양도 더 많은 것 같고 사리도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좋은데 소세지가 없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치즈는 꼭 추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명랑핫도그랑 허니콤보 둘 다 같이 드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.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, 구독이랑 좋아요는 안녕.